안녕하세요. 오월 십구일 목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오전에 갑자기 비가 엄청 오는 거예요. 어, 비가 오고 나면 미세먼지도 씻기고 식물들도 파릇파릇해질 것 기대하면서 잘 됐다 싶어서 비를 맞고 가는데 이 빗방울이 점점 거세지는 거예요. 그리고 천둥 번개가 함께 막 동반되는데 아내가 이삭이 걱정을 하는 거예요. 우리 이삭이는 천둥 소리가 나면 엄청 겁을 먹고 번개를 보면 잠도 못 잘 정도로 울거든요. 아내는 많이 긴장하고 있을 아이를 염려하고 저는 반대로 이삭이가 애들 앞에서 자기가 얼마나 씩씩하게 잘 버티며 과시하고 있을지를 상상하면서 기분 좋은 아침비를 맞이했답니다. 비록 비는 한 두어 시간 있다 그치면서 아, 우리 인생에 이런 다양한 날씨와 상황을 만나지 않나 싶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혼자 비를 맞는 날도 있겠지만 함께 있다면 서로 위로할 수 있고 추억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요. 혼자 비 맞지 말고 함께 맞읍시다. 그럼 오늘도 말들아를 통해 주시는 생명의 단비를 함께 맞이하는 마음으로 힘차게 말들아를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출발! 오늘은 레위기 이십이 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에 이어서 제사장이 지켜야 할 거룩함의 규례에 관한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제사장은 몸이 부정해진 상태에서 거룩한 예물을 가까이 하거나 먹어서는 안 됐습니다. 제사에 임하고 제물을 대하는 사람의 태도에 관한 것이죠. 아무나 또 아무 때나 내 마음대로 제사를 드릴 수 없음에 대한 분명한 기준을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게다가 십칠 절부터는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뿐 아니라 드리는 예물에 관한 규례도 나오는데요. 하나님은 아무 흠없는 화목제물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하나님께 서원하면서 화목제물을 드리는데 상하고 온전한 것을 드리지 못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았습니다. 또 어차피 죽을 것, 약한 것을 제물로 드리는 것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창세기 사 장에 가인과 아벨이 드렸던 제사를 기억하시나요? 가인과 아벨은 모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지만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죠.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신 걸 보며 제사 드리는 자와 제물 두 가지 모두 중요함을 알 수 있었어요. 그러나 가인은 자신의 제사를 받아주지 않으신 하나님께 분노하고 아벨에 대해서도 분노합니다. 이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온전한 상태가 아닌 자기가 제사를 받는 자의 태도 아닙니까? 내가 드리면 무조건 받으셔야 하고, 내가 나오면 무조건 나오셔야 되고, 내가 권하면 무조건 거절하지 않으셔야 한다는 이러한 태도, 제사장의 태도가 아니겠죠. 그런데 눈 멀고 다리 절고 상하고 약한 것을 드리면서도 아무렇지도 않은 것, 하나님이 이걸 못 보시고 못 들으시고 능력이 없고 연약한 죽은 신으로 여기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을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고백한다면, 또 내 삶에 언제나 어디에서나 동행하심을 믿고 살아간다면 정말 우리의 삶 거룩해지지 않을까요? 아무도 안 본다고 여기고 아무도 모른다고 착각하기에 부정과 불의, 도둑질, 거짓 이러한 죄악들을 일삼는 것 아니냐 이 말이에요. 솔직한 우리의 현실을 한번 보면 하나님께 헌금한답시고 푼돈 몇 푼 지어드리며 앞으로 내가 짓는 모든 불의와 죄악은 못 본 척 기억하지 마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이런 대박을 요구합니다. 제사를 드리면서도 내가 이 화목제를 드려서 제사장이 먹고 사는 것이라고 예물을 드리는 자신이 교회 씨이오라는 마인드를 갖습니다. 목회자들은 자기가 밑에 두어서 먹여 살리는 직원으로 착각하죠. 헌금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살려내실 일들을 기대하기보다 모든 재정의 사용처와 허락을 자기한테 맡아야 된다고 착각하는 중직자도 있습니다. 제사 드리는 제물에 욕심이 나서 자신이 분량 이상의 것을 챙기는 제사장 같은 목회자도 물론 존재하죠. 여러분, 그러나 다행인 것은 이런 사람들, 그런 제물들은 극히 극소수였을 것이고 대부분은 마음을 다해 최선을 다하는 제사장, 제물들로 날마다 행복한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이 기뻐 받으셨을 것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고 매일매일 하나님 중심의 예배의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예배자로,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느끼셨나요? 혹여나 예배를 드리면서 온전하지 못한 모습, 그런 예물로 나아가고 있었다면 오늘 이 말들아를 통해서 거룩함과 구별됨이 다시금 회복될 수 있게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매일 아침 새로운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어제까지의 모든 짐스러웠던 근심과 죄악들 다 내려두고 새로운 장소, 새로운 사람, 또 새로운 한날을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수많은 일들 중에 가끔 실수도 하고 아쉬운 결과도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실수 없으신 하나님, 이 모든 것 합력하여 가장 온전한 예배, 또 가장 온전한 예물로 주님 받아 주시옵시고, 그리고 특별히 말들아 식구들에게 건강과 은혜 주셔서 모든 일들 잘 감당하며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샬롬!